우리 정부의 대북 특사 외교로 한반도 긴장 완화 물결이 빨라졌지만 미국 의회와 정부는 신중한 분위기입니다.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를 하기 전까지 제재는 계속 이어질 것이라면서 북한의 진의에 경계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송지욱 기자입니다.
스티브 므누신 미 재무부 장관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전까지는 대북 제재를 계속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Nice thing to the North Korean regime and its weapons development program.
므누신 장관은 미 폭스 비즈니스 방송 인터뷰에서 북한이 협상 테이블로 오는 큰 이유 가운데 하나는 경제 제재 때문이라며 미국은 제재를 변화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의 단계를 베풀어 주시었으며 생각지도 못한 통일한 과학 특사대표단 성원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으셨습니다.
그는 또 제재가 효과가 있다고 본다며 미국은 기꺼이 북한과 대화하고 협상하겠지만 확실한 약속을 받아낼 때까지 제재 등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 의회도 신중한 분위기입니다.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 코리 가드너 동아태 소위원장은 씨비에스 방송과 인터뷰에서 북한의
Position? Are they reacting to sanctions? A long pattern of kind of cat and mouse.
There is no doubt that the sanctions that have been put in place against the Kim regime are starting to work.
비핵화 대화 의사 표명에 대해 반드시 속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경계했습니다.
I've talked to uh, We've also been here before, and so we have to take this, uh, certainly it's positive, but we have to take this sign, uh, this gesture to talk, not only with a, a grain of salt, but with perhaps an entire salt block.
그는 북한이 미국과 대화하면 핵과 미사일 시험을 중단하겠다는 말이 그 기술 진전을 중단하겠다는 뜻이 아니라고 지적하며 대북 제재를 이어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티비조선 송지욱입니다.